놀라운 부흥과 회심 이야기 여섯 번째, 회심 후의 새로운 변화. 사람들은 회심 후에 종종 신앙적인 일들이 새롭게 보인다고 말합니다. 설교도 마치 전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새롭게 들립니다. 성경도 새 책처럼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성경에서 새로운 장들, 새로운 시편, 새로운 역사를 발견합니다. 성경을 새로운 빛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스토다드 목사님이 능력 있게 사역하시던 시절에 거의 평생을 보낸 어느 칠순의 할머니가 바로 그런 놀랄만한 예입니다. 이 할머니는 신약에서 죄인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 읽다가 읽은 내용이 생생하고 놀라우면서도 낯선 것처럼 느껴져 매우 놀란 듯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속에 이런 내용은 생전 처음 접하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곧 그 내용을 이전에도 자주 들었고 읽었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실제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실을 상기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들을 위해 그런 일을 겪으시다니 얼마나 놀라운가. 자기는 얼마나 배은망덕하게 그토록 선하신 하나님, 그런 구세주를 대적하는 죄를 짓느라 일생을 허비했는가 하는데 생각이 미쳤습니다. 이 할머니는 적어도 겉보기에는 흠없고 악의 없는 삶을 사신 분인데도 말입니다. 할머니 그런 생각에 슬픔이 복받쳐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했습니다. 할머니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영문을 모르고 놀라 할머니가 돌아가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마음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에 끌리고 그 생각은 하나님의 영광과 놀라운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하심과 죽음을 무릅쓴 사랑에 대한 감미로운 묵상에 사로잡히며 그 영혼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에 휩싸인다고 말했습니다. 어린아이 몇 명도 이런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부모와 세상 모든 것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을 나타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기력이 쇠약해질 만큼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토록 가련하고 비참하고 무가치한 피조물에게 베푸신 그리스도의 죽음을 무릅쓴 사랑에 너무 감격하여 몸이 쇠약해질 정도였습니다. 몇몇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탁월함을 너무 크게 느껴 몸을 가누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자신을 조금만 더 보여주셨다면 그들의 몸은 틀림없이 더 이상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상태에 있는 몇몇 사람을 목격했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분명 그들은 술을 입에도 대지 않았고 광신적인 흥분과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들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완전하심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을 말로는 도저히 편하게 할 수, 완벽하게 표현할 수 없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경험한 빛과 기쁨에 비례해서 자신의 초라함과 악함에 대한 자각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려는 마음도 커 보였습니다.
이렇게 눈에 띄게 비상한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광신자들의 주제넘고 교만하며 자기 만족적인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이들은 온유하고 겸손하며 수줍어하고 자신을 낮게 평가하는 자세가 두드러집니다. 이들만큼 가르침을 받아야 할 필요성에 민감하고 열심히 가르침을 받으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회심자로 여겨지는 이들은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티끌 가운데 납작 엎드리고자 하는 소망을 나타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하나님 앞에 충분히 낮게 엎드리지 않는 자신을 책망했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 값없고 주권적인 은혜로 구원을 얻는 방법을 매우 탁월하다고 느끼며 기꺼이 자기 의를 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의를 전혀 고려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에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의나 오직 그리스도로 인한 값없는 은혜 외에 다른 방법으로 만족을 얻는다면 자신들이 천국에 가서 소망하는 만족이 줄어들 것이라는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경험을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 없고 표현할 말이 마땅치 않아 적절히 표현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특히 자신이 때때로 맛보는 최고로 탁월한 기쁨과 환희에 대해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그 기쁨은 조금만 있어도 자신이 구원을 추구하면서 겪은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충분히 보상할 수 있으며 지상의 모든 쾌락을 능가한다고 말합니다. 어떤 이는 이런 영적인 시각을 통해 세상의 쾌락이 얼마나 헛되고 이 모든 일이 얼마나 저속하고 무가치한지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영적인 기쁨으로 충만해 있는 동안에는 음식 맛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남들은 모르는 영의 양식으로 배부른 동안에는 식욕도 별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경험하는 빛과 위로는 그들이 누리는 일반적인 축복에 새로운 향취를 더해 주어 주변의 모든 일이 말하자면 아름답고 감미롭고 유쾌해 보이게 합니다. 해, 달, 별, 구름, 하늘과 땅 등 바깥의 모든 사물에 이를테면 하나님의 영광과 감미로움이 깃들어 있는 듯 보입니다. 이 선량한 사람들이 표현하는 가장 달콤한 기쁨은 자기가 안전한 상태에 있다거나 현재 지옥에 떨어질 위험에서 벗어나 있다는 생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체로 이들이 가장 영적으로 큰 기쁨을 누릴 때는 그런 생각을 아예 잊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탁월함에 가장 마음을 집중하고 유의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매혹적인 인식은 대개 하나님의 탁월함에 대한 인식을 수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장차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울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을 깨닫고 기뻐합니다.
티끌 속에서 가장 비천한 존재가 되어 자기 자신을 비우고 이를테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죽일 때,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 모든 것이 되실 때 비로소 비할 데 없는 기쁨을 느낀다고 많은 사람이 말합니다. 자신의 무가치함을 깨닫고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말입니다. 그때 사람들의 영혼은 만족스러운 안식을 가장 많이 누립니다. 하지만 자신이 아직 충분히 낮아지지 않았다고 느낄 때는 예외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다른 어느 때보다 스스로 더 낮아지기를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따를 때 찾을 수 있는 아름다운 감미로움과 영혼의 안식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와 동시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함을 한탄하며 남들이 자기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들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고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을 표현합니다. 그와 동시에 자신은 가련하고 무능력한 피조물이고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창조주이자 구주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에는 전적으로 부족하다며 자신의 부족함과 무력함을 한탄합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아주 뚜렷이 임재하셨을 때 성경 말씀, 특히 시편과 이사야서와 신약만큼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책은 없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 때문에 때때로 성경을 보기만 해도 무척 즐거워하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또 주일만큼 사람들이 소중히 여긴 때가 없었고 하나님의 집만큼 사람들이 사모하는 곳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회심한 신자들은 서로에 대한 소중한 애정으로 눈에 띄게 하나가 되었고 많은 사람이 온 인류를 향해 특히 자기에게 가장 비우호적인 사람들을 향해 사랑의 정신을 표출했습니다. 제가 믿기로는 작년처럼 사람들이 남에게 피해준 일을 고백하고 꾼 돈을 갚는 일이 많았던 때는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회심한 후에 대개 다른 사람들도 진심으로 회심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또는 가장 악한 원수라 할지라도 어떤 영혼이든 그의 회심을 위해서라면 죽음이라도 불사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실제로 이를 소망하며 갈망하며 고뇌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들의 목회자와 일심동체가 되는데 큰 효력을 발휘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사람이 몇 있지만 그 가운데 특히 다른 마을에 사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하심과 위엄에 대한 의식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두 사람 다 만일 그 순간 자기가 이토록 위대하신 하나님과 화평한 상태가 아니란 두려운 생각을 조금이라도 품었다면 틀림없이 죽고 말았을 것이라고 제게 고백했습니다.
회심으로 인해 기독교의 교리적 개념에 있어서 큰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특별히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에 타향으로 잡혀가 캐나다에서 가톨릭의 영향을 받으며 자라났습니다. 그 후 다시, 그는 다시 고향인 이곳으로 돌아왔고 세월이 흘러 어느 정도 가톨릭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는 회심하기 전에는 개신교 신앙의 분명한 개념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아 보였지만 회심 이후에는 교리를 받아들이는 면에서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회심하는 순간과 그 이후에 사람들의 경험의 정도와 그 구체적인 양상은 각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더 서로 다른 측면에서 은혜의 역사가 뚜렷이 나타납니다. 어떤 이는 정죄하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확신을 더 분명히 말합니다. 어떤 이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방법에 대한 동의를 더 많이 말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행동을 강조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의 약속에 있는 진리와 신실함을 기쁘게 확신하는 신뢰의 행위를 강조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을 자신의 영원한 분깃으로 선택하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간절하게 열렬히 사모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떤 이는 과거의 죄로 인한 자기 혐오와 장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는 간절한 소망을 강조합니다. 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이는 하나님께 더 마음을 집중하고 어떤 이는 그리스도께 더 마음을 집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은 분명 같은 역사, 같은 일, 마음속에 일어나는 같은 변화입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방향, 같은 목적을 향하고 있으며 명백히 한 영이 <clears throat> 각 사, 한 영이 각 사람 안에서 호흡하시며 활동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사람들에게 역사하시는 구체적인 방식이나 상황은 끝없이 다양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다양하게 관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하나님의 영혼의 역사하실 때 어떤 이들이 상상하듯이 어느 특정한 단계나 한 가지 특정한 방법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로 인해 이전에는 자기 경험을 남들에게도 기준으로 삼으려 했던 사람들도 남을 비판하기를 삼가고 더 많은 사랑을 베풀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다양성 속에서 더 영광스러웠고 그만큼 더 다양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었으며 하나님의 백성에게 더 많은 자비가 베풀어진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회심한 이들 사이에서도 각자 자신의 상태에 대해 가진 소망과 만족의 정도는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이는 이 문제에 있어서 거의 일정하게 높은 만족도를 보입니다. 그러나 자기 점검조차 불필요하다고 생각할 만큼 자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확실한 분깃을 얻을 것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하는 사람은 보기 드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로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풍성한 은혜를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특별한 때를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때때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를 경험하기 때문에 자기 상태에 대해 가책과 두려움을 자주 느낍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거짓과 소망의 무섭고 파괴적인 본질을 매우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경험을 설명할 때 너무 많은 말을 하거나 너무 과장된 표현을 쓰지 않도록 극도로 주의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경험을 이야기한 뒤에 혹시나 자기가 위선을 저질러 실제 경험보다 훨씬 과장된 말을 사용했으면서도 자기를 바로잡을 바, 방법조차도 모르는 것은 아닌지 매우 노심초사했습니다. 사람들이 회심 후에 자기 상태에 대해 의심과 두려움을 품게 된 주된 이유는 자기 마음이 아직도 너무 많이 부패했음을 자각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엔 사람들의 영혼이 다 살아있고 그 마음이 견고하며 사랑이 흘러넘치는 듯 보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초월해서 살며 신앙생활에 별 어려움을 겪지 않는 듯 보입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비록 이전에 지은 죄 때문에 자신의 악함을 자각하여 진정으로 겸손해지긴 했지만 아직 자기 마음에 어떤 부패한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는지 충분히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무뎌지고 죽어있는 상태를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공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예배드릴 때 마음에 잡념이 가득하고 그런 상황에서 도저히 헤어날 수 없게 되면 매우 놀랍니다. 성령의 감화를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에서도 마음에 아무 감동이 없을 때 교만, 시기, 복수심 또는 자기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 대한 나쁜 감정 등의 세속적인 감정이나 그 밖에 마음에 남아있는 죄의 영향을 느낄 때 사람들의 마음은 낙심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리고는 곧 자기는 순전히 위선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자기가 바라는 대로 자기를 위해 그런 큰 일을 하셨다면 자기와 같은 그런 배은망덕은 있을 수 없을 것이라고 사람들은 쉽게 주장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의 강팍함과 사악함을 한탄하면서 자기 마음은 너무 부패해서 그 속에는 어떤 선함도 있을 가망이 없어 보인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회심하기 전보다 자기 마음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더 깊이 깨닫습니다. 어떤 이들은 너무 쉽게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황이 점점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나빠지고 이를 자기가 구원받지 못한 상태라는 근거로 삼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경우는 명백히 지금 그들이 자기 마음의 상처로 고통을 느끼고 있으며 이전과는 달리 자기 마음을 면밀히 감시하게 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어떤 죄가 있는지를 더 분명히 인식하며 이제 이 죄가 자기에게 더 큰 짐이 됩니다. 또한 죄와 더 처절하게 싸우며 죄가 가진 힘을 더 많이 느낍니다. 사람들은 이런 면에서 볼 때 자기 모습이 이전에 막연히 품었던 경건한 사람의 이미지와는 크게 다르다는 사실에 다소 놀랍니다. 물론 은혜도 참으로 그들이 이전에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탁월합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들에게도 그들이 생각한 것보다 은혜는 훨씬 적고 부패한 본성 훨씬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단 회심하고 나서도 그렇게 어려움을 겪기 마련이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자기 상태에 대해 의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 영혼의 무감각함 때문에 그런 상태가 지속되는 한 대개 어떤 자기 점검으로도 자신이 참으로 은혜 받은 자임을 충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자기 점검의 기준이 될 수 있는 은혜의 표지에 대한 말씀을 들어도 이해력이 흐려져 있는 경우가 많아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지 모릅니다. 자기가 이러한 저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그러한 것들을 경험했는지 안 했는지 거의 모릅니다. 자기 경험 속에서 가장 감미롭고 훌륭하고 눈에 띄는 것들에 대한 감각을 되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감화가 되돌아와 은혜의 생생한 역사를 되살리면 빛이 구름을 뚫고 비치며 의심과 어둠이 곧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종종 신앙적인 대화를 통해 어둡고 죽어있는 상태에서 되살아나기도 합니다. 신령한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깨닫게 될 때 그들의 영혼은 풍성한 즐거움이 있는 거룩한 행실에 매료됩니다. 동료 성도들에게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다가 그때의 감각이 되살아나고 그때와 같은 경험이 어느 정도 다시 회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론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에 대한 몇 가지 의심으로 마음에 고민하고 있을 때 자기 상황에 딱 들어맞는 성경 말씀이 차례대로 생각나면서 마음의 고민을 풀어주고 어려움을 해결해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의 어둠은 사라집니다. 또 대개 새롭고 놀라운 위로가 임하기 전에 특히 영혼의 침체 상태가 오랜 지속된 후 처음으로 위로를 얻기 이전처럼 자신의 악함과 무가치함을 깊이 깨닫고 새롭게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